10명이 있는 중소기업에 제가 처음에 취직을 했어요. 심혈관 센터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심장 박동기 회사를 들어가서 나는 회사는 작더라도 가치 있는 제품을 파는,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충분히 전망 있는 제품을 파는 회사로 들어가 봐야겠다 싶어서 그곳에 들어가서 난 배우고 성장해서 좀 더 멋있는 사람이 될 거야 가 됐는데, 들어가서 보니 엄청 많이 깨졌어요. 엄청 많이 깨졌고 진짜 박살났다는 것 같아요. 아, 나 진짜 이대로 박살나는구나. 일주일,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을 하고 퇴근하고 나서 주말에 친구들을 만나면 친구들이 너 표정이 왜 그래? 내가 알던 너가 아니라고 할 정도로 사람이 너무 피폐해지고 무너질 정도로 박살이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모르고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 영업을 하다 보니 더 힘들었고, 그리고 산업에서 느꼈던 것과 제가 생각해서 학생 때 느꼈던 것 좀 다르다 보니 그게 좀 굉장히 어려웠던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일을 배우면서 항상 깨졌고, 또 배우는 과정에서 실수도 많았고, 또 그분들이 생각하는 산업의 트렌드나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선에 있어서 제가 보는 시선은 또 달랐기 때문에 따라가기 바빴기 때문에 그게 더 힘들었고, 그래서 거의 업무 8시간에 한 2시간은 혼났던 것 같아요. 2시간 정도는 혼나야 그분들도 이제 다 같이 일할 수 있는 약간 분위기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힘들었고, 영업은 영업이지만 이제 직무가 다양하게 없었던 중소기업이었기 때문에 재고 관리랑 결산이라든지 모든 영업관리 측면까지 다 끌어와서 해야 되다 보니까 또 막내인 제가 또 다 이렇게 부탁해? 그럼 네! 부탁해? 네! 하다가 이제 결산 시기에는 항상 뭐 10시, 11시 퇴근하면서 또 들어가면 다음날 아침에 또 첫 시술대에 그걸 가야 된다고 5시에 일어나서 아침 7시까지 모든 제품 다 들고 가서 시술방에 가서 대기해야 되는 그런 업무 환경이 이제 1년 반 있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진짜 근데 보람은 있었어요. 보람은 있었다라고 느꼈던 게, 다른 사람들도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환자를 직접 만나는 영업은 흔치 않거든요. 왜냐하면 병원에서 환자를 만나는 건 의료진이고, 의료진들을 대상으로 효율적으로 제품을 제안하는 건 영업이다 보니까 영업이 환자를 만날 일은 없어요. 근데 환자를 직접적으로 만나고 혹은 시술대에 간접적으로 참여해서 시술을 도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었어요. 그래서 힘든 것도 너무 많았지만 하고 나니 아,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있구나. 때로는 환자가 너무 힘들다고 했었을 때 내가 알고 있는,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배워서 그 제품에 대해서 기능을 제안하면 환자가 다음 진료 때 아, 나 좀 더 편해졌어. 아, 조금 더 이제 바꿔주니까 괜찮더라. 이 말이 너무 보람이 넘치는 거예요. 아, 난 내가 의료진이 아닌데 환자를 도와줄 수가 있네. 그게 너무 보람이 넘치니까 아, 이게 힘들어도 매력적인 곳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가치가 있었던 건 또 가치가 있었고 힘들었던 건 또 힘들었지만 저한테 1년 반이 딱 분기점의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첫 회사였고 첫 회사 또한 제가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 혹은 내가 어디까지 어느 회사의 위치까지 갈 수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들어갔었던 회사였기 때문에 아무 의미 없이 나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. 나는 내가 여기서 배울 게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고 또 제품이나 혹은 회사를 돌아봤었을 때 충분히 가치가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힘든 건 또 내가 잘못한 것도 있으니까 혹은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 안에서도 잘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나도 내가 좀 더 잘해야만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좀 더 해보자, 좀 더 노력해보자 라고 생각했던 기간이 1년 반이었던 것 같아요. 가치 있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힘든 것들을 덮었어요 라기보다는 내가 배울 수 있는 게 있었을 거고 분명히 나도 내가 모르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성장할 요소가 있었을 거고 내가 여기서 다니는 만큼 내 그 기간만큼 나도 내 의미를 찾고 싶었고 또 그 의미가 있다면 내려놓기보다 좀 더 해보고 꾸준히라는 것들을 조금 더 여기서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랬기 때문에 하다가 아, 도저히 안 돼. 시점이 1년 반이었던 것 같아요. 남들이 누군가 봤었을 때는 1년 반도 굉장히 짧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1년 반이 그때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.